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잠실파인만 고등부 부원장 오현욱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잠실파인만 학원 고일 내신 대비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하는 시간이에요. 어, 먼저 어, 잠신고 일 내신 대비 프로그램부터 이야기를 할 건데, 어, 학교별로 어떤 세부적인 어, 이 계획이 살짝씩은 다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먼저 잠신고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잠신고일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일 학기 중간고사가 어, 객관식 스물한 문제, 서술형이 다섯 문제가 나오는 학교였어요. 올해 좀 바뀔 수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어, 일단은 어, 현재까지 알고 있는 정보는 바뀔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자, 일 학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각각 객관식 삼십, 주관식 십, 어, 이런 식으로 수행, 수행평가 이십 이렇게 반영을 했었는데, 역시나 이것도 올해, 어, 현재까지 알려진 바는 어, 삼십, 삼십, 사십 이런 식으로 반영할 계획이라고 얘기했었는데, 정확히 공표되는 대로 학생들에게는 다시 한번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내신 대비 주차별 계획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잠신고일 같은 경우는 내신 대비 시작일이 이제 삼월 이십오일인데요. 자, 이십오일부터 다항식의 연산부터 내신기출 분석 및 응용, 심화 과정을 연구하는 시간 플러스 교과서 주요 문항을 시험 전체 중에 절반 정도의 단원에 해당하는 것만큼 정리를 일단 먼저 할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이십팔 일 날 수업인데요. 항등식에 대해서 내신 기출 문제들 응용 심화 과정 연구하는 수업, 교과서 주요 문항 정리를 할 거고요. 드디어 저희 학원의 자랑이죠. 인테그랄 실전 모의고사. 어, 놀라운 적중률을 자랑하고 있는 실전 모의고사 일 회를 시작을 합니다. 자, 다음 수업은 이제 사월 일일이 될 거고, 어, 인수분해 파트에 대해서 역시나 마찬가지 과정, 그리고 이때부터는 학교의 부교재에 대해서 주요 문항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보통 잠신고 같은 경우는 전년도 기준으로는, 어, 미래엔에서 나오는 수능 기출 프린트와 그리고 비상교육에서 나오는 중단원 수준별 프린트 이렇게 나왔었는데, 역시나 올해 어, 차이가 있다면 다시 한번 학생들에게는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테그랄 실전 모의고사 이 회 진행되고요. 다음 수업 사월 사일입니다. 복소수에 대해서 진행할 거고, 마찬가지 부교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게 되고요. 인테그랄 실전 모의고사 삼 회를 진행을 하고요. 다음 사월 팔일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학교에서 다루는 이야기들을 얼추 이제 끝내고 학평 그리고 수능 기출 주요 문항에 대해서 이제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저희가 그 지금 삼월 달에 진행하고 있는 수업도 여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 수업인데, 자, 여기에 좀 더 살을 붙여가지고 주요 문항들, 특히 정답률이 안 좋았었던 문제들, 최근 문제 전부 다 어, 끄집어내. 저희 이제 자체적으로 자동 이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 알파머신이라고 그 이용을 해가지고 그 문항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한 시간 가질 거고요. 실전 모의고사 사 회 진행을 합니다. 자, 자, 그 다음에는 일요 집중학습이라고 해서요. 학교에서 시험 보는 환경과 동일하게 실제 오엠알 카드 작성도 한번 해보고 시간도 지켜가면서 어, 학원 재원생들 이제 일요일 오전에 와가지고 열 시까지 옵니다. 열 시까지. 자, 열 시까지 와서 총 이 회분의 시험을 보게 돼요. 자, 일 회는 학교 시험과 동일한 형식의 동일한 문항 개수를 가지고 시험을 보고요. 이 회는 고난도 문항만 열 문제 추려가지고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열 시부터 사실 끝나는 시간은 오답을 끝내야 끝나는 거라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보통 한 두 시쯤 많이 끝나게 됩니다. 두 시 아니면 한 시 반 이 정도에 끝나게 되고요. 어, 이후로만 추가적으로 공부하실 학생들은 남아서 어, 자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어, 제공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일 날 수업은 방정식과 함수에 대해서, 여기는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기출의 분석, 응용, 심화과정 연구하는 수업, 그리고 학평, 주요 기출, 문항 정리, 여기 이제 하게 됩니다. 다시 실전 모의고사 오 회 진행하고요. 어, 여기까지 끝나게 되면 일단은, 어, 어, 전 과정에 대해서 일단 한 바퀴 끝냈다. 자, 그 뒤로는 이제 킬러 문항에 대한 분석하는 연습을 쭉 하게 되고요. 추가적으로는 지금까지 풀었었던 오답들 중에서 여러분 학생들마다 오답 문항을 체크하는 오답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 오답 체크리스트에, 어, 적혀있는 문제들을 따로, 어, 저희가 이제 그런 문제들만 추려가지고 개인별로 이 오답 피티 노트라고 하는, 어, 학생 개인별 프린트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작성을 하고 반복 학습을 하는 시간을 이때부터 갖게 됩니다. 자, 인테그랄 실전 모의고사 육 회 진행이 되고요. 역시나 이 주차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요 집중학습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연습 많이 해야 되거든요. 마찬가지 열 시에 시작을 하게 되고요. 가급적이면은 타과목이랑 겹치게 되더라도, 어, 실전 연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을 좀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역시나 뭐 이렇게만 얘기할게요. 그리고, 어, 다음에 이제 내신 기출, 학평, 수능 기출, 킬러 분석 두 번째 시간 갖게 되고요.
역시나 이제 개인 오답 피티 노트 역시나 추가적으로 작성을 해서 연습을 하게 됩니다. 실전 모의고사 칠 회 진행을 하고요. 한 번 더 킬러 부당 세 번째, 그리고 서술형 연습에 대해서 하게 되는데, 어, 사실은 그 중학교와는 다르게 고등학교에서는 어, 답을 맞추는 게 더 중요해요. 일단은 서술했다기보다는 답을 맞추는 게 먼저인 거고, 어, 다음에는 어, 이것에 대해서 이 서술형이 가점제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것까지를 쓰면 어느 점수를 받는다라는 이런 식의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문항을 하면 연구한 다음에 작성하는 연습을 하는 수업을 갖게 되고요. 인테그랄 팔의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이러고 나서 총 준비가 끝나게 되면은 내신 끝이라는 저희 자체 어, 프린트가 있습니다. 이 내신 대비 최종 점검을 하게 되고요. 유형별 풀이법, 아이들 이제 한 명씩 하면서 어, 구두 테스트 하게 되고, 이 개인 오답 피티 노트 전부 다 잘 알고 있는지 점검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학생들은 시험을 보게 됩니다. 시험을 보고 나서는 그 다음 주차에 어, 정규 수업을 복귀하게 되어 있고요. 오게 되면 바로 일 학기 기말고사 대비 내신 집중 과정 다시 스키마. 자, 수학상의 두 번째죠. 네. 어, 앞쪽에서 삼월 달에 했었던 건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 다시 쭉 진행이 되는 이러한 커리큘럼입니다. 네. 만약에 시험 범위에 여러 가지 방정식이 포함이 될 경우에는 사월 십육일 요 시간이 되겠죠. 요 시간 플러스 특강 시간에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내신 기출 분석 응용 심화과정 연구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여러 가지 방정식 같은 경우는 시험에 포함된다 하더라도 일단 여기에서 나오는 까다로운 문제가 일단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만큼은 어, 어떤 기본 문제 위주로 정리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신고일 내신 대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정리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학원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